<clears throat> 무슨 얘기해요? <laughs>
그러면 탈북 연도가 몇 년도예요?
97년도. 죽도록 일만 했어요. 열심히 살려고. 안녕하세요. 자, 여기 조금만 좀 앉아 기다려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아무리 알려줘도 이 맛은 안 나요. <laughs> <laughs> 잘 지냈어요? 네. 보고 싶었어요. <laughs> 그냥 남한테는 제가 해바라기가 돼주고 싶어요.
신축 아파트와 떠오르는 맛집들이 그득한 대구의 혁신도시. 이곳에 윤정화 씨의 식당이 있습니다.
근데 정화 씨는 안 보이는 것 같은데요?
네, 이 식당의 1등 직원이자 딸 사랑꾼 정화 씨 어머니가 먼저 나와 계시네요.
아, 우리 딸님도 이제 뒤로 나오는데 너무 힘들어요, 우리 딸님은. 하루 종일 머리 써야지. <laughs> 그 어린 게 젊은 게 한참 잘 나이 아니에요. 10시 반이면 나오는데 오늘은 또 조금 집을 좀 거드느라고. <laughs> 아이고, 우리 서방님은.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더니 사장님 나오셨네요.
어머님이 아직도 어린 딸이라고.
<laughs> 엄마한테는 아직 <laughs> 앤가 봐요. 내일 모레 40인데. <laughs>
저한테는 금딸이지요.
금처럼 귀한 딸 정화 씨가 마라탕 식당을 연 것은 지난해, 아직은 2년차 초보 사장인데요.
일하는 모습은 초보 같지가 않네. 야무져 보이는데요? 아니 근데 어머니도 거의 날아다니시는 것 같은데요.
네, 야물고 빠른 일솜씨가 모전 여전입니다.
저보다 한 10배도 빨라요. 아, 맨날 제가 느리다고 막 속 터져 죽겠대요.
저는 그대로 남자예요. 뭐든지 퍼뜩퍼뜩 해야 되거든요.
일이라면 뭐든 화끈하게 하는 모녀의 화끈한 마라탕. 1년 만에 동네 맛집으로 자리를 잡았습니다.
어서 오세요. 세 분이세요?
점심시간 되니까 직장인들이 몰려오네요.
네, 기호에 따라 재료를 직접 고르고 매운 정도도 직접 선택하는 방식인데요.
맛은 어떤 맛을 해드릴까요? 중간 맛이요?
요즘 마라탕 인기 많더라고요.
유부꼬지 하나, 소고기 하나, 14,000원입니다.
매운 거 좋아하는 여자분들한테 특히 인기가 많대요.
네, 불러놨어요.
맞아요. 점심때만 수십 그릇이 나가니까 눈코 뜰 새가 없대요.
이렇게 확 끓을 때 넣어야 돼요.
펄펄 끓는 육수에 재료를 딱 1분 신속하게 데쳐내고요. 마라탕의 핵심, 칼칼한 국물도 준비합니다.
요거는 이제 양념이 잘 섞여야 맛있어요.
얼큰한 마라탕 한 그릇 먹으면 땀 한 바가지 흘리고 개운해지잖아요.
네, 한 번도 안 먹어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먹어본 사람은 없다고 할 만큼 정화 씨네 마라탕이 중독성이 있대요.
매콤해서 가끔씩 매운 게 땡길 때 항상 생각이 나더라고요.
새우 하트 나왔어요.
아, 맛있겠다.
스윗하시네요, 사장님. 이 집이 너무 맛있다고 친구 딸이 얘기를 해줘서 일부러 찾아온 거예요. 우리가 늦게 잘 왔다.
소문 듣고 일부러 찾아오는 분도 계시네요.
사장님 맛있어요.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재료가 신선해서 그런지 굉장히 맑으면서 깊은 맛이 나는 것 같아요.
두 분이세요? 네. 아, 일단은 편하시게 이쪽으로 그냥 먼저 앉으세요.
요즘은 젊은 분들뿐만 아니라 남녀노소 구분 없이 다양한 손님들이 찾아오신다네요.
무슨 맛을 해드릴까요? 중간 맛. 중간 맛으로요? 어머님 처음 드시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러면 그 얼얼한 맛 그거 조금 빼드릴까요?
네. 네네네.
<laughs>
좀 지켜보니까 정화 씨가 참 친절하고 상냥하시네요.
자야, 나왔어요.
맞아요. 손님들 말대로 스윗한 사장님이죠. 정화 씨 식당이 문전성시를 이루는 숨은 비결 같아요.
네, 잘 드시는데요. 맛있어 하시는데. 얼큰한 거 좋아하시거든요.
<laughs> 맛있네. 100점네. 100점네.
향신료와 양념을 한국 사람 입맛에 맞게 적당히 쓰는 게 정화 씨 마라탕의 특징입니다.
지금 요 땅콩 소스는 고소하고 그 육수의 깊은 맛 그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요거 매운 소스는 그냥 이렇게 고추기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요거는 이제 산초라고도 하고 마초라고도 하거든요. 여기 이제 얼싸한 맛을 내요. 마가 이렇게 얼얼한 맛이고 라가 이게 매운맛이거든요. 두 가지 매운맛이 섞여서 마라탕이 되는 거라서. 네, 마라탕입니다. 아, 소자가 1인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요즘은 배달이나 포장도 많을 것 같아요. 스마트폰으로도 쉽게도 주문하시잖아요.
배달의 민족 주문.
혼자 좀 해결해요. 지금 포장 3개나 있어요. 아, 포장 주문 1시까지 맞아요.
와, 바쁘네 바빠.
조금만 먼저 기다려주세요.
바쁘신가 봐요.
네. 이거 한 집에서 3개 주문하셔가지고. 새송이, 팽이, 목이, 고기 모양, 두부 모양.
세심하게 챙기시네요. 뭐 배달 음식은 고객 평가가 또 중요하잖아요.
이렇게 다 주문을 해주세요.
네, 리뷰가 워낙 좋아서 배달이 많은 날은 50그릇까지 주문이 들어온대요.
대단하네요.
네, 수고하세요.
자, 연예인 나왔어요.
네. 색깔이 주마장 들어갔어요? 제대로 안 섞인 거 아니에요? 이런 것도 다 저기다 담아서 갖고 나오면 얼마나 좋나.
잔소리를 좀 하시네, 사장님.
엄마라도 할 때는 해야 돼요. <laughs>
너무 깐깐해서 어떤 때는 좀 답답하지.
손님들한텐 스윗하지만 자기 일에는 깐깐한 정화 씨.
아니 근데 뭘 이렇게 계속 닦으시나? 닦기 장인이신가요?
저는 이렇게 물방울 튀어 있는 것도 좀 싫어요. <laughs> 깨끗해야 돼요.
쇠라도 다 익혔어요.
<laughs>
쇠도 닳게 할 것 같은 근성의 정화 씨. 중국에서 지낸 14년 동안 꾸준히 식당 일을 하며 공력을 쌓았다네요.
16살 때부터 했어요. 우리 딸은.
뭐를요?
식당 일을요.
중국에서는 뭐 천진에서도 했고 위해에서도 했었고 거의 다 이제 한국 분들이 운영하시는 식당에서.
요리부터 회계까지 안 해본 분야가 없는데요. 어디서든 최고라 인정받으면서 일했답니다.
자부심도 있겠어요.
식당에 하면서도 한 번씩 뭐 헤어샵 가도 이렇게 머리 만지면서 뭐 이렇게 냄새 나면 아, 식당에서 일하세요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근데 저희 같이 일하는 동료들은 뭐 그런 게 싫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대화하면. 근데 저는 그게 싫지도 않고 속이고 싶지도 않고 식당에서 일한다고 내 능력으로 하는 일이잖아요. 내 힘을 뭐 그렇다고 어디 가서 빌어먹고 뭐 서빙한다고 뭐 돈 주세요 하는 건 아니잖아요. 저는 서비스업도 그만한 자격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뿌듯해요.
제 단골이죠?
네, 맞아요.
네, 단골.
하루에 배달을 두 번 시켜 드시는 <laughs> 단골.
아, 네, 하루에 배달도 두 번 시켜먹고.
일단 이거 먼저 소고기 안 하고요.
하루에 2번 배달이라니 진짜 단골이시네.
소고기. 자야, 새우 서비스. <laughs>
와! 야, 너희 반응 왜 이래? 빨리 빨리.
뭐 그냥 동네 임원에 놀러 온 것 같네요.
맞아요. 손님을 넘어 이웃이 된 거죠.
맛있다.
저희 북한에서 온 거 아시거든요. 억수로 막 기뻐해 주시고 막 잘 왔다 하고 막 북한에 대한 거 궁금한 거 막 여쭤보시고 막 이래.
그냥 이렇게 얘기 들었을 때, 와, 영화 한 편 보는 것 같은 막 있잖아요. 네, 마라탕 먹고 영화 한 편 보고 막 그런 마음. 네, 아무튼 그냥 좀 되게 멋있게 보이고, 지금도 그렇게 보이고, 네, 팬이에요.
마라탕에 중독되듯 스윗한 정화 씨에게 중독된 단골들 한둘이 아닌 것 같죠? 또 한바탕 저녁 손님이 몰려들 시간.
어휴, 누구셔?
어이구, 병무가.
이 식당 비밀 직원이 나타나셨습니다.
이거 어디에서?
저희 친정 오빠.
아, 친오빠시구나.
오랜만이시네요.
아, 예. <laughs> 그러게요.
오자마자 이분도 닦으시네?
몇 년, 한 3년 됐죠. <laughs>
오빠 광남 씨는 보험왕으로 우리 프로그램에도 출연했던 분이에요.
네, 대짜 2만 원. 요거 물만 좀 받아주세요.
퇴근하고 시간이 날 때마다 동생 식당에 들러 도와준다네요.
지나가도 들리고 또 지나오다가도 들리고 엄마하고 동생이 고생하는 게 너무 가슴 아파 그러죠. <laughs>
이거는 내 버릴게.
그저 정직하게 열심히 사는 게 몸에 밴 세 식구. 고난의 행군 시기에 북한 땅을 떠나 매 순간 최선을 다해 살았다는데요. 두고 온 가족 생각에 더 그랬다고 합니다.
막내딸도 하나 있어요. 딸도 하나 있는데 영양실조 와가지고 걷지도 못하고 해서 저것들을 걷는 것들을 먼저 살리려고 빨리 넘어가라. 무조건 넘어가야 된다. 집이 들어오면 안 돼 하고 쟤들을 보내고 50일 후에 제가 도강을 했는데 결국은 어머니하고 막내딸은 못 데려왔어요. 예, 굶어 죽었다고 소식을 제가 들었거든요. 예, 그런 우리 집안 현실이다 보니까 저것들이 아마도 자기 동생 생각을 하겠죠. 데리고 못 온 동생 생각을 열심히 진짜 막 사는 거예요.
그때 13, 14살이었던 남매가 이렇게 속이 꽉 찬 어른이 되었으니 참 존경스러운 가족이네요.
출근한 지 12시간이 다 돼가는 시각.
아니, 수고하세요.
마지막 배달이 마무리됐습니다.
한밤중에 또 닦아요? 자, 정말 닦기 장인이시네 진짜. 드디어 마감하시는 건가요? 뭐 오늘 장사도 잘 됐겠죠?
오늘 뭐 얼마 정도 하셨어요, 매출?
100만 원 조금 벗어났을 것 같기도 하고 어제도 딩동댕 120.
얼마 정도? 이 정도 많이 하신 거 아니에요?
보람찬 퇴근길이네요.
네, 그런데 아직 퇴근이 아니래요. 자꾸 아른거리는 얼굴이 있어서 아무리 피곤해도 좀 보고 가시겠답니다. 과연 누굴까요?
하, 너구나. 뭐 퇴근길 발목을 잡은 사람이.
네, 오빠 광남 씨네 집입니다.
해봐. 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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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 해봐.
요건 우리 큰 손자, 요건 우리 작은 손자고.
여기요?
24년 전 오직 가족을 살리겠다는 마음으로 떠나왔던 것이 지금의 이 대가족을 만들었습니다.
제일 기쁜 게 이거 식구 하나 더 늘어난 거.
뭐 어떤가?
예, 손자들이 커가는 거 그걸 보니까 좀 뿌듯하고.
가만히 좀
어릴 때 정화 씨 남매가 참 이뻤네요.
14살, 15살
네, 저 어린 자식들을 국경으로 등 떠민 엄마 마음이 오죽했겠어요.
뭐 어머니도 보내고 나서 아마 다시 만날 수 있을까 뭐 그런 걱정에 엄청 저희보다는 더 많이 울었을 거예요.
간 사람들이 어떡하겠어요. 네. 그래도 이 새끼 둘만 건졌다는 것도 저한테는 큰 성공이거든요.
맞아요. 이 따뜻한 가정을 지켜낸 것보다 더 큰 성공이 어디 있겠어요.
네, 보는 사람 마음 뭉클하게 만드는 정화 씨네 가족입니다.
정화 씨한테는 가족은 뭐예요?
엄청 많아요. 이렇게 설명할 수 없는 그런 막 울컥하는. <laughs> 탈북한 지는 이제 솔직히 20년도 넘었는데 같이 두고 온 가족 얘기를 함부로 꺼낸 적이 없어요. 서로 그거를 못 꺼내요. 그러니까 내가 그 얘기, 나도 이제 보고 싶어서 사무쳐서 얘기를 하고 싶은데 내가 그 얘기를 꺼내면 엄마가 가슴 아플까 봐. 그러니까 나만큼 오빠도 가슴 아플까 봐. 그런 거를 서로 이제 터치를 못하는, <laughs> 항상 가슴에만 품고 있는. 그래서 아마 더 독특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남아있는 가족이라도 이제 서로 잘 챙기고 같이 못 온 가족 몫까지 더 열심히 살아야 된다, 더 행복해져야 된다 하는 그런 사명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